제가 지난 3주 동안 쇼츠 챌린지에 참여를 했어요. 올 초부터 쇼츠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계속 미루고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쇼츠 챌린지에 참여하기로 했어요. 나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밀어버린거죠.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역시 환경 속으로 들어가니까 제가 또 하고는 있더라고요. 챌린지에 앞서서 강의도 듣고 편집 공부도 하고 기획안도 쓰고 서로 인증하면서 응원도 했어요. 사실 저는 고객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도전을 할 때 응원도 하는 기획자인데 정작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도전을 좀 게을리하고 있다는 반성도 있었어요. 내가 도전하지 않으면서 누구의 도전을 응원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. 그렇게 길고도 짧았던 3주간의 쇼츠 챌린지가 끝났습니다. 무작정 시작했던 챌린지 기간 동안에 제 콘텐츠가 좋았다며 도움이 된다고 피드백 주신 지인들과 구독자님들의 응원도 받았어요. 정말 감사한 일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챌린지가 드디어 마무리되었는데요. 챌린지 끝났으니까 이제 쇼츠 그만할 거냐고요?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계속 할 생각이에요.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거든요. 앞으로도 제 쇼츠 많이 응원해주세요.